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드디어 운전자가 저기 차, 유리창 너머로 보이시나요? 이쪽으로 한번 봐보세요. 운전자가 그동안 회사원이었는데, 회사원만 있었는데 드디어 여자가 추가되려고 합니다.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니야, 문 열기 전에 이거 한번 먼저 열어보자. 썬루프 열어! 썬루프가 열리죠? 자, 저기 사이로 여자, 여자가 핸들 잡고 앉아있어요. 어떻게 갔지? 자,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문 열어. 자, 문 열었는데 여자가 딱 앉아있네. 자, 핸들 한번 돌려볼게요. 쇼쇼쇼쇼쇼. 오, 잘 돌리는데 이쪽에도. 자, 여러분 지금 보신 분 계실 텐데 핸들을 돌리는 쪽으로 얼굴도 돌아갑니다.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 상태에서 자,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여자 얼굴이 오른쪽으로 돌아가죠. 자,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리면은 여자 얼굴이 왼쪽으로 돌아가고, 아, 오른쪽으로 돌아가고, 이게 핸들 돌리는 쪽으로 이제 시선을 어, 옮기는 겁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 밟고, 브레이크 밟어! 엑셀 밟어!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아직 완료된 건 아닌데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문을 열고, 문 열었지. 아, 기어를 P로 하고 사람 버튼 눌러! 짜자잔! 짠짠짠! 오! 드디어 여자가 추가되려고 합니다. 달려! 점프! 점프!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여자를 바로 업데이트 못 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. 뭐냐면은 이 여자가 저기 팬티가 보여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치마 사이로 팬티가 보여서 이게 약간 여러분들, 어, 어린이들한테 좋지 않아 가지고, 네, 좀 팬티 안 보이게 치마 속에다가 속, 속바지를 제가 입혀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치마도 조금 약간 길게 하려고요. 너무 짧아. 왜냐하면 이렇게 걸어갈 때 뒤에가 다 보여. 이건 너무 야해. 안 돼. <laughs> 수많은 어린이들이 보고 있는데 이거 팬티 저거 다 보이잖아 저거. 저러면 안 돼. 여러분, 이거 작업을 하기에 이제 좀 검열을 준비해야 돼가지고 어, 이대로는 업데이트 못 하고요. 좀 어, 단정하게 작업해가지고 올려드릴게요. 어, 만나야지. 남자친구! 남자친구와의 만남.
여보세요. 여보세요. 저 좀 보세요. 아니, 누구야? 아니, 여보세요. 아, 그러지 마세요. 저 여자친구 있습니다. 알았습니다. <laughs> 아, 썰렁해. <laughs> 경찰 아저씨. <laughs> 아저씨! 여기 우리 집 어디예요? <laughs> 아저씨. 저 참, 저 차, 와! 내 차! 경찰 아저씨 건드리면은 차가 날아가는 오류 아시죠? 자, 그 오류가 이 여자한테도 동일하게 됩니다. 자, 아! 내 차! 저 차 여러분 아시나요? 저 차는 아무리 높이 날아가도 똑바로 떨어져요. 몇 바퀴를 돌아도 똑바로 떨어져. 보실래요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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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바로! 아! 다시 한 번 더. 허저저저저저, 허쩌쩌쩌쩌, 허여여여, 아이고! 윷놀이요, 윷놀이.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 점프. 내 차 내놔. 아하, 차 타고 한번 나가볼게요. 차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갈 수 있어? 갈 수 있나? 어, 어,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좋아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경찰 아저씨 한번 박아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 야! 공. <laughs> 자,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경, 어, 야, 이거 바꿔야 되겠다. 이거 뭐야? 어, 괴물손. <laughs> 괴물손이 오류들이 아직 많습니다. 어, 이거 뭐야, 손. 어우, 무서워. 자, 어, 뭐야 이거? 와, 따, 붕. 요렇게 여자 캐릭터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버전 십사, 십삼 점 사 업데이트 할 때 여러분들 캐릭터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하실 수 있도록 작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여자가, 여자가 약간 화가 나 있는 표정인데 제가 좀 웃는 표정으로 바꿔놓을게요. 네, 요거를 스사, 스샷으로 한번 써야 되겠네요. 스샷. 차차. 좋았어. 한 번 더. 자자자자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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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스샷 찍어야 됩니다. 스샷. 일로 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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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스샷. 어, 좋아. 네, 여러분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한번 봐볼까? 어, 감사합니다.